이사야 변론 중고 9번째 시간입니다. 이사야 9장을 통하여 왕국 건설에 대해서 이방의 빛과 새 시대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8장에서는 이제 정한 때가 되면은 임마누엘 역사가 나타나는데 임마누엘 역사를 통하여 세계 통일해서 새 시대가 이루어진다 그 말씀을 했습니다. 근데 그런 일들이 이루어지기 전에 한 예수님이 탄생함으로 이 시대에는 이방의 빛이 나타나는 시대가 있고 이제는 심판하여 새 시대가 온다는 뜻을 말씀을 했는데요. 그 내용을 본문을 통하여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 왕국이 이제 영원한 왕국으로 이루어지는 역사는 세계 통일의 평화 왕국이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9장입니다. 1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고통하던 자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으로 멸시를 당케 하셨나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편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이 말씀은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사야 7장 14절에 이제 성령이 잉태해서 처녀가 아들을 낳아서 메시아가 오는 것은 알았지만은 이 내용을 몰랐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까지도 복음의 빛을 바로 믿지 못하고 있는 때가 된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님이 탄생한 것은 완전한 성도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탄생했는데요. 그럴 때 이제 유대를 중심해서 예수님이 오셔서 천국 복음을 전하게 될 때 그 복음을 전하는 역사가 여기 예언된 대로 이방의 갈릴리부터 시작될 것을 말씀한 것이요. 그래서 이방의 갈릴리는 12 제자를 비롯한 이러한 성도들이 거기에 살고 있어서 거기에 먼저 복음의 빛이 임하게 되므로 사도적인 역사로 세계적인 복음의 역사가 있을 것을 말씀한 것이죠. 이것도 예언이기 때문에 이것을 성취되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 이거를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르는 거죠. 주님이 오시면 바로 이제 왕국이 될 줄 알았는데 그것이 아니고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는 이런 그 복음의 역사가 있을 것을 말씀한 것이죠. 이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마가의 다락방에서 새로운 복음의 역사가 진행됐죠. 그래서 2000년 동안에 이제는 이 말씀이 응하는 과정을 지금 거친 것이죠. 그 다음에는 이제 말씀의 빛을 통해서 세계적인 변론의 역사가 있고 난 다음에는 세상을 심판하고 새 시대 이룰 것을 말씀을 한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말씀인데요. 새 시대를 이루는 빛은 이제 이사야 60장에 나와 있죠. 여러분들이 너무나 많이 좀 즐겨 찾는 성경이긴 하죠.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근데 만민이 흑암이 덮인 그런 시대를 거쳐서 그 빛의 역사가 오거든요. 그 영적으로는 지금 완전히 흑암이 덮인 세상인데 지금 영적으로는 뭐가 그렇게 흑암에 덮인 세상이냐? 세상을 심판하고 새 시대가 가는 빛을 알지 못하고 죽음을 맛보지 않고 재림주를 영접할 그러한 신앙을 알지 못하고 또 죽음을 맛보지 않고 새 시대의 백성이 되는 그런 복음의 빛을 알지 못하면 이건 지금이 흑암이 된 겁니다. 왜냐하면요, 하느님 이제는 세상에 말씀의 빛을 전해서 말씀의 빛 따르는 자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그렇게 진행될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제 이사야 9장 1절 2절이 2000년 동안 이루어 나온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죠. 3절부터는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고 새 시대를 한다는 것을 말씀하는데요. 한번 보시죠. 주께서 이 나라를 장성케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누는 때의 즐거움이 그들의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의 무겁게 맨 멍에와 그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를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습니다. 어디를 싸우는 군인의 갑옷과 피 묻은 복장이 불에 섣불 살라지리니. 근데 이 왕국을 건설하는 데 있어서는 완전 승리를 하게 하신다 이 말이죠. 근데 완전 승리를 어떻게 하느냐? 옛날 기드온 미디안 군대가 블레셋 군대를 쳐붙이는 그런 역사로 진행이 된다는 거죠. 그런 방법을 한 번 더 인간적으로 쓰겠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알파적인 역사로 그런 일을 했다는 거죠. 기드온 용사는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이제 사사기 7장에 보면 300용사가 이제 미디안 군대 14만 5천 명과 싸워서 12만 명을 죽이고 이제는 승리하는 그런 일이 있었죠. 이런 것이 또 어디에 예언이 되어 있습니까? 이사야 37장 36절에 보면 히스기야의 기도로 앗수르 군대가 18만 5천 명을 하루에 멸망시키게 있었는데 이것이 선지국가인 한국에 있을 것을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으로부터 이제 환란이 오면은 임마누엘 역사가 진행돼서 새 시대를 건설하는 역사가 진행될 것을 8장과 9장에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신앙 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미디안 군대가 그런데 여러분 무엇으로 이겼습니까? 칼로 이겼습니까? 그렇지 않죠? 항아리와 <clears throat> 그 항아리 안에 든 횃불로 이겼죠. 이것이 이제 영적으로 중요한 것이 된 겁니다. 그래서 항아리는 우리가 흙으로 빚었으니까 우리를 뜻했는데 우리 몸을 뜻했는데요. 그 항아리 안에 횃불은 뭐를 뜻했습니까? 진리 횃불을 밝힐 때 하나님의 말씀의 불, 소멸의 불, 심판의 불이 와서 우리에게 불순박이 되게 함으로 마귀의 세력을 완전히 능히 이길 수 있는 그러한 미디안 군대를 삼아서 역사하겠다는 뜻이 여기에 말씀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런 곳이 이제 여러 군데에 그런 말씀이 예언이 되어 있거든요. 오바댜 18절에도 보면은 뭐라 그랬느냐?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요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며 에서 족속은 초계가 될 것이다 그랬거든요. 여기에 인간으로 하면 하실 일이거든요. 야곱 족속은 말세 사명자를 뜻했는데 요셉 족속은 선구적을 뜻했죠. 세상에 불도 없어질 세상이 특별히 이방인 무신론 공산주의 세력인 에서 족속은 초계같이 탄다 그랬죠. 이게 인간 종말의 불심판을 통하여 새 시대가 이루어지는 방법을 말씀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자체가 히브리서 12장 29절에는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그랬거든요. 그 하나님의 불이 보좌 앞에 일곱 영으로 있는데 그 일곱 영을 우리가 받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불을 가지고 미디안 군대가 돼서 북방 군대를 쳐부시는 역사가 있을 것을 여기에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 10장 17절에도 이스라엘은 빛이요 거룩한 자는 불꽃이라 하루 사이에 그 형국과 신뢰가 소멸되며 마귀 세력이 다 없어지는 때가 오는데 야곱 족속은 여기 이스라엘 빛은 불이라고 그랬죠. 이걸 하나님의 불을 받을 종들을 뜻한 겁니다. 이걸 받으려면 벌써 먼저 말씀의 불을 확실히 깨달아야 되고 또 하나님의 일곱 영을 받아서 되는 일이거든요. 거룩한 자가 나타나서 불꽃이 되는데 이런 불의 역사를 진행하는 것을 계시록에서는 그걸 동방 역사라 그런 겁니다. 우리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를 해하지 말라 그런 것은 14만 4천 명의 변성대에 이 불성각되는 무리가 나타나기 전까지는 이 세상에 환란재앙이 3차 세계대전이 오지 않는다. 그걸 말씀한 거거든요. 그런 역사로 진행되는 것을 얘기하는데 이 일들은 어떻게 진행되느냐? 예수님이 이 세상에 아기로 탄생하는 일부터 진행이 된다는 거죠. 그게 6절, 7절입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왕이라 할 것임이니라. 그의 정사와 평강의 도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 위에 앉아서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자금 이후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그것을 보존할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이를 이루시리라. 근데 이러한 왕국 건설은 하나이가 태어남으로 임마누엘 역사가 임하게 되는데 그 나라는 영원한 나라다. 근데 다윗에 의해 앉아서 영원토록 다스린다 그랬죠. 근데 이것은 이제 예수님이 만왕의 왕으로 오셔서 세상을 의로운 통치라는 시대를 얘기했는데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은 여호와의 열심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기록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역사같고 말씀의 비밀을 이 땅에 알게 하셔서 하나님이 그 일을 성취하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고, 인간 종에 될 마지막 비밀을 또 하나님이 알게 하시는 역사가 있고 난 다음에 이런 역사가 진행될 것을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는 여호와의 신을 공급받는 이런 종들을 통해서 나타나는데, 이 일의 역사는 이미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아기로 태어나는 일부터 시작된 건데, 예수님은 세상을 심판하고 세상을 영원히 다스릴 성도의 나라를 이룰 그러한 주님으로 탄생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여호와의 신이 어떻게 응용이 되느냐, 이것이 이제 이사야 62장 6절 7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기억하게 하는 자들이 나타나는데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서 찬송을 받을것이 그로 쉬지 못하게 한다 그랬거든요. 종일종일하에 쉬지 못하는 종이 나타나면은 하나님이 인간 종말에 이 다시 하나의 사명을 하게 하셔서 그 변론대로 세상을 통일하는 왕국을 하게 될 것이다. 이게 이제 20세기가 지난 후에 21세기부터 이게 이루어지는 역사로 응하고 있는 그런 시대가 온 겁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장 33절에도 예수님이 탄생할 때 뭐라고 노래를 했습니까? 영원히 야곱의 집에 왕노릇할 것이라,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그랬죠. 예수님이 이제 태어나는 것 자체가 왕노릇 하려고 태어난 것이고 영원한 나라의 만왕의 왕이 될 것을 위하여 태어났다 그랬죠. 그 말씀이 지금 이제는 천국 복음 시대를 지나서 새 시대를 이루는 역사가 진행되는 것인데요. 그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고 나서 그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이 하나님의 예정된 섭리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을 우리가 이제는 목도하게 될 날이 아주 가까이 왔다. 근데 그때 당시에 인간의 수단 방법으로는 이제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8절에서 12절입니다. 주께서 야곱에게 말씀을 보내시며 그것을 이스라엘에게 임하게 하셨은즉 모든 백성 곧 에브라임과 사마리아 거민이 알 것이오늘 그들의 교만하고 완악한 마음으로 말하기를 벽돌이 무너졌으니 우리가 다듬은 돌을 쌓고 뽕나무들이 찢겼으니 우리가 백향목 것을 대신하리라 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르신의 대적을 일으켜 그를 치게 하시며 그 원수들을 격동시키시리니 앞에는 아람 사람이요 뒤에는 블레셋 사람이라. 그들이 그 입을 벌려 이스라엘을 삼키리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노가 쉬지 아니하리라. 그 손이 여전히 퍼지리라. 이거는 인간 종말에 이방을 심판하고 이제는 새 시대를 이루는 역사는 이것이 지금의 이제 이스라엘은 누가 되겠습니까? 예수를 믿는 기독교인들이 이스라엘이죠. 근데 아주 교만한 세력이 돼서 부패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반대하고 순종치 않을 걸 말씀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열심히 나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순종해야만 되는데 이것이 교만하니까 자기 세력으로 자기 힘으로 뭘 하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진다는 거죠. 이런 교만한 세력들은 원수에게 먹힘을 당한다 이 말입니다.
옛날에 원수는 누구였습니까? 뭐 블레셋 군대도 되지만은 이스라엘 말기에는 앗수르와 바벨론이 원수의 세력이죠. 뭐 이 세상에는 그런 세력이 바로 누구냐? 공산당과 이게 속화된 부패된 이런 음란부패 사치 타락한 이 바벨론 세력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다 멸망하고 새 시대가 이룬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진리를 온전히 다 전 세계에 알리게 한 다음에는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가 되는데, 이런 역사는 인간의 힘으로 인간의 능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신의 역사로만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도 이걸 전하면 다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어떻게 미약한 인간이 이걸 할 수 있느냐? 인간이 한다는 뜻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쓰시는 종에 나타나면 하나님의 역사로 된다는 것을 뜻한 거거든요. 이거를 이제 정확히 표현한 것이 스가랴 4장 6절입니다. 그는 내게 일러 가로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그러면 여기는 하나님의 신으로만 된다 그랬으니까 모든 것은 성령의 역사로 되겠죠. 그런데 인간의 교만한 세력들은 어떻게 합니까? 자기 힘을 신으로 삼는 세력이죠. 그게 대표적인 세력이 하나님이 없다고 주장하면서 자기 힘으로만 자랑해서 세상을 정복하려고 하는 공산당 세력이거든요. 그런 자들은 다 멸망하는데, 이게 인간적으로 또 잘못된 기독교인들이 또 그러한 공산당 세력을 또 좋아하는 세력이 나타나거든요. 이게 다른 게 아닙니다. 영곡협상 세력, 친중 친북 세력들이 바로 그런 세력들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다 망하고 이제 새 시대가 온다. 이걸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게 진행될 것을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사야 59장 21절에 보면 신이 임한 종이 나타나면 그것이 그 사명의 기대자가 나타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사야 60장 1절에 일어나 빛을 발하라는 그런 역사가 진행될 걸 얘기한 겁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를 수없이 읽었죠. 근데 그 뜻이 뭔지 아는 자가 세상에 잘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그거는 세상을 정복하고 세상을 통일할 이런 세계 통일의 지식을 성경 변론으로 완전 변론으로 나타날 종들의 역사를 뜻했거든요. 그걸 알지 못하고 말로만 일어나 빛을 발한다고 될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변론의 역사가 지금 진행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역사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루어지는 역사를 이사야 49장 6절에는 간단히 말씀을 하셨거든요. 거기 뭐라 그랬냐면 한 종이 나타나면 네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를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자들 들어오게 할 것이라 할 것은 오히려 경한 일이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여기 말은 뭡니까? 여기에 야곱의 지파를 일으킨다는 것은 계시록 7장 7장 2절 3절 4절에 12지파가 입맞은 14만 4천 명이 나타났죠. 이거는 최종적으로 승리자를 뜻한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인 중에 승리한 자들이 14만 4천 명 입맞는 이런 자들이 나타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야곱을 일으키는 것이고, 여기 보니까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게 한다고 했죠. 이거는 계시록 7장 9절에 능히 셀 수 없는 무리가 환난 재앙의 날에 예비처 보호처에 보호받았다가 새시대 백성이 되는 무리를 일으킨다 이 말이죠. 한 종이 이런 일을 했는데 이게 하나님 편에서는 아주 경한 일이라는 겁니다. 이게 지금 이제 2000년의 역사가 마치고 나서 이 역사가 본격적으로 진행될 때가 온 것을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13절에서 16절입니다. 이 백성이 오히려 자기를 치시는 자에게 돌아오지 아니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되 이러므로 여호와께서 하루 사이에 이스라엘 중에서 머리와 꼬리며 종려가지와 갈대를 끊으리니 머리는 곧 장로와 존귀한 자요 꼬리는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니라. 백성을 인도하는 자가 그들을 미혹하니 그 인도를 받는 자가 멸망을 당하노다. 그러니까 인간적 말은 어떻게 해서 멸망이 오느냐? 이 지도자들이 부패되고 지도자들이 어리석어서 이제 멸망이 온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정치 지도자, 종교 지도자가 최고로 지금 어리석은 자들이 지금 좌지우지하고 있는 때가 온 겁니다. 그게 뭡니까? 공산당을 의지하고 공산당과 타협하고 공산당을 좋아하다가 이 멸망하게 하는 것이 한국의 지금 정치지도자, 종교지도자들이 하는 짓들이거든요. 이것이 하루아침에 멸망해갖고 새 시대가 온다 이 말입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지금 각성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이제는 이 변론의 역사가 환란이 오면 한국의 아주 강권적인 역사 속에 절대적인 보호 역사 속에 이제 요엘서 2장처럼 금식하는 성회를 이루어서 이 멸공통일의 말씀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아주 빠르게 진행될 것을 얘기했거든요. 이게 이제 전삼년만에 들어가는 역사가 진행될 것을 보여준 겁니다. 이게 임마누엘의 역사가 이 땅에 일어나서 새 시대를 이룬다는 말이 8장에서 제가 자세히 변론을 했습니다. 그 말씀이 일어나는 구체적인 역사를 지금 말씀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아주 백성들이 교만하다 이 말이죠. 9장 17절입니다. 이 백성이 각기 설만하며 악을 행하며 입으로 망령되이 말하니 그들 그러므로 그 장정은 기뻐하지 아니하며 그 고아와 과부를 긍휼히 여기지 하시리라. 그럴지라도 여호와가 녹아 쉬지 아니하며 그 손이 여전히 펴지리라. 이게 악행하는 사람들, 또 이스라엘 망령된 자를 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역사가 와서 새시의 축복을 준다 해도 그걸 믿지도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을 의지하다 해도 믿지 않는 이런 자들이 하루아침 다 멸망이 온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그때 긍휼함을 받지 못하는 자들이 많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멸망할 백성이 많다는 겁니까? 적다는 겁니까? 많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제 긍휼을 베푸는 시절이 마냥 있는 게 아니거든요. 악을 허락하는 시절이 마냥 진행되는 것이 아니거든요. 악의 세력을 없이 할 때가 온 것이 한국의 지금 환란이 가까운 때고 이게 심판의 때가 온 겁니다. 그래서 악인과 쭉정이를 가르는 이런 역사가 지금 진행되는 것인데 그걸 알지 못하고 세상만 좋아하고 속화돼서 세상 쾌락에 땅을 빠져서 살길과 죽길을 알지 못하는 이런 백성이 되면은 심판대 긍휼함을 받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이 시대는 각성받아서 거룩고 구별되고 깨끗하고 정직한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하나님의 긍휼을 입을 수 있는 그런 신앙복음을 믿게 돼서 복을 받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때 하나님이 이제 뭐 하는 거와 같냐? 18절 21절입니다. 대저 악행을 불태우는 것 같으니 곧 질려 행각을 삼키며 빽빽한 숯불을 살라서 연기로 위로 올라간 것 같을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진노로 인하여 이같이 소화되리니 백성은 불에 타는 섬나무와 같을 것이라. 사람이 그 형제를 아끼지 아니하며 우편으로 옮길지라도 주리고 좌편으로 먹을지라도 배를 배부르지 못하여 각각 자기 팔과 팔의 고기를 먹을 것이며 므낫세 에브라임은 에브라임을 므낫세를 먹을 것이라. 또 그들이 합하여 유다를 치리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노가 쉬지 아니하며 그 손은 여전히 퍼지리라. 하나님이 이제는 진노의 역사가 이 땅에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이 인심이 악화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치 않다가 이 올 때는 긍휼과 자비가 없는 그런 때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는 하나님이 택한 종들을 하나님의 열심을 줘서 이제 남북통일을 시키고 세계통일의 역사를 하자고 할 때 이게 순종치 않는 자들은 마치 뭐가 같다는 겁니까? 살림이 다 배임을 당하고 살림이 다 불타 없어지는 것처럼 이 세상에 남은 거민이 죽게 된다 이 말이죠. 이렇게 멸망하고 새로운 시대를 이룰 거를 말씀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나면 말씀을 따라 하나님께 돌아오라 회개할 기회를 지금 마지막으로 주는 기회가 진행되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제 회개해서 이제 거룩하고 정직한 삶 속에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서 받을 구원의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도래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예언서 계시록을 모르고도 이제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주님을 잘 섬겼지만은 이제 예언서 계시록을 통하여 하나님을 잘 섬겨야만 옛날 심판의 환난과 장날에 구원의 복을 받을 것을 지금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은 인간적으로 눈에 보이는 대로 되는 것이 아니고 중심을 보신 하나님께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옛날에 1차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수천 년을 메시아를 기다렸지만은 이 이방의 갈릴리에서 그 벳새다 마을에서 그 어부들이 초림의 주를 영접했던 것처럼 이제 말세 복음이 전해지고 난 다음에 이제는 재림을 영접할 종들은 그러한 또 이방의 갈릴리처럼 멸시천대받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제 역사를 해서 이게 세상을 심판하고 새세 이룰 거를 얘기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막연하게 잘 믿으면 홀연히 어린애부터 노인네까지 다 들림받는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죠. 이게 엄청난 미혹입니다. 그렇게 돼서 하나님 앞에 들림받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환난의 날에 복을 받는 것이 아니거든요. 이 진리 역사가 새로운 역사, 이방의 빛의 역사처럼 2000년 전에 이방의 빛의 역사가 2000년 동안 진행한 것처럼 말씀의 빛의 역사가 전성연반에 돌입하며 진행될 때가 된 것인데요. 그 빛을 따라 오는 자만이 새 시대에 들어갈 수가 있고 죽지 않고 변화성도에 재림을 영접할 수 있다는 것을 지금 가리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이루어질 때는 아주 심판기에는 이게 지도자들이 아주 부패되어 있다 이 말이죠. 욕심만 많고 자기 이익만 도모하고 이게 요즘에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어떻게 나를 수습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지금 아주 편협된 자기의 사상과 욕심으로 가득 찬 그런 정치지도만 눈에 보이죠? 이게 다 멸망할 정치지도자리라 이 말입니다. 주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백성을 생각하고 북한을 생각해도 북한에 그 굶어 죽어가는 백성들을 구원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거든요. 이것이 멸망할 때가 된 겁니다. 한국 남한이 지금 7,500만 그런 국민을 살릴 그런 일념을 가진 이런 지도자들이 나타나야 되는데 지금 받은 지도자들 어떻습니까? 자기네 정권 세력과 북한의 정권 세력과 거기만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는 그런 정책만 피고 있죠. 이게 멸망의 대상이 됐다 이 말입니다. 용공협상 세력은 하나님 앞에 용서받지 못할 만큼 큰 죄를 짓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새 시대가 이룰 때 그런 역사가 이제 멸망의 역사로 임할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신 일이나 이 하나님이 성경을 주신 일은 우리에게 이렇게 세상을 심판하고 완전한 평화의 왕국에 새세 이룰 것을 말씀하시는 거라는 것을 이 8장과 9장에 계속 연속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것을 믿으시고 새 시대의 소망을 가지고 죽음을 맛보지 않는 재림주를 영접하는 그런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